청구하면 보험회사에서 진단비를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보험회사에 진단비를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보험회사에서 실시한 의료심사 결과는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보험손해사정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손해사정사 이재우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 지급 대상인 진단코드 아이 육십칠 점 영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보험회사에서 진단비 지급을 거절한 실제 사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환자분이 두통과 어지러움증을 느끼고 대학병원에 방문하셔서 엠알아이, 엠알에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추골동맥의 박리, 진단코드 아이 육십칠 점 영 진단을 받았고요. 환자분께서는 대학병원에서 진료를 받았고 확정 진단 받았고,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보험에서 뇌혈관 질환 진단비가 가입되어 있었기 때문에 청구하면 보험회사에서 진단비를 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보험회사에 진단비를 청구했습니다. 하지만 보험회사에서 실시한 의료심사 결과는 예상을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추골동맥의 박리가 명확히 보이지 않고 임상학적인 의미도 유의미하지 않아서 보험회사에서 판단하기에는 아이 육십 점 영 진단 기준에 미흡하고 따라서 진단비를 지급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놀란 환자는 대학병원에 다시 찾아가서 주치의 선생님께 사정을 설명하고 내 진단이 확실히 아이 육십 점 영이 맞느냐라고 물어보셨고, 주치의 선생님께서는 명확하다 라고 다시 답변을 해주셨습니다만 보험회사는 그것조차 인정하지 않고 자신들의 주장을 고수하였습니다. 환자분께서는 더 이상 본인이 스스로 진행할 수 없음을 깨닫고 저희 보험손해사정에 진단비를 받아달라고 의뢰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또 다른 대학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선생님께 해당 환자의 진단명에 대해서 의뢰를 하게 되었고, 그 선생님께서는 추골동맥의 박리가 맞다는 소견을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존 대학병원 자료와 그 소견서를 토대로 진단비 지급이 적정하다는 손해사정서를 작성하여 보험회사에 제출하였고요. 보험회사에서는 우여곡절 끝에 저희의 주장을 인정하고 뇌혈관 질환 진단비를 전액 지급하고 사건을 종결하였습니다. 이번 사례는 대학병원 신경외과 전문의 선생님이 확정 진단으로 뇌혈관 질환을 진단해 주셔도 보험회사에서 자기네들 기준에 맞지 않다라고 판단하면 일단 지급 거절을 하고 보는 그러한 사례였고요. 이런 사례에서 환자분이 보험회사에 대항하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죠. 이런 경우는 의학적 근거를 차곡차곡 쌓고 보험회사의 주장에 조목조목 논리적으로 반박을 해야지 이길 수 있는 싸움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이런 사례나 유사한 사례로 보험회사 분쟁이 발생했거나 또는 분쟁이 발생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 분들은 저희 보험손해사정에 무료 상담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상담을 해드리고요. 마땅히 받으셔야 할 보험금 받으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보험손해사정 유튜브는 매주 월, 수, 금 이렇게 주 삼 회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유익했다라는 생각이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좀 더 유익한 보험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